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파이썬을 이용해 프로그램을 만들어 본 첫 번째 코딩 썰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만들어 본 프로그램인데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나중으로 미루고 오늘은 첫 코딩 썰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래도 어떤 프로그램인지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의 주된 기능은 선택한 성경 구절을 CSV 파일로 만드는 것입니다. CSV 파일로 만들면 저희 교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vMix에서 자막으로 바로 import할 수 있고 엠에스 오피스에서도 사용하는 데 편리합니다. 여기에 몇 가지 기능을 더했는데요. 한 줄에 정해진 글자 수만큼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줄바꿈이 되면서 한 화면에 정해진 줄 수만큼만 들어가고 나머지 줄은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 기능입니다. 제작하는 데 총 십이 일이 걸렸고요. 파이썬을 처음 깔고 제가 생각했던 대로 오류 없이 작동하는 데에 걸린 시간입니다. 물론 십이 일 동안 순수하게 파이썬에 매달린 시간은 일부분이지만 저녁 내내 작업했고 이동 중이나 휴식 때에도 구글링으로 필요한 기능이나 코드를 계속 검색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주요 기능을 완성했고 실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정도가 됐습니다. 사용해보신 실무 목사님께서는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비전공자이긴 한데 코딩에 아예 관심이나 경험이 없는 건 아니었고요. 어릴 때 남들처럼 에이치티엠엘로 좀 이것저것 만들어 보기도 하고 군대에 있을 때는 플래시의 액션 스크립트로 사단장님 앨범을 만들어 드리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브이비에이로 이번에 제작한 것과 비슷한 기능을 가진 엑셀도 제작했었고요. 네, 근데 진짜 제대로 코딩을 하시는 분들이면은 그게 뭐 코딩 경험인가 하실 수도 있어요. 예, 다만 최근에 브이비에이로 만든 엑셀이 이번에 파이썬으로 만든 것과 기능이 비슷하기 때문에 알고리즘을 많이 참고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작업도 브이비에이로 구현한 알고리즘을 파이썬으로 옮기는 거였어요. 덕분에 주요 기능의 알고리즘을 짜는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파이썬을 공부하면서 생각한 코딩할 때 중요한 점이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코딩을 배우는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림을 그릴 줄 알아도 무엇을 그릴지를 먼저 구상해야 도화지에 점이라도 찍는 것과 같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는 이번에 파이썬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것이다 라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계속해서 공부하는 데 엄청난 동기부여가 됐고요. 만약 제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지 미리 정해놓지 않았더라면 유튜브에 있는 여러 튜토리얼들을 따라가면서 배웠을 거예요. 근데 만약 그랬으면 저는 내가 이거를 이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왜 배우고 있는 거지? 이게 정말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들로 인해서 조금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쉽게 포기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제작하려는 프로그램이 정말 의미가 있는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노력과 시간을 들여서 만드는 건데 완성한 이후에 아무도 사용하지 않을 게 뻔하다면 만드는 동안에도 이미 재미가 없겠죠. 어떻게 하면 만들고 나서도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이 있고 피드백도 나한테 주고 업그레이드도 하고 후기도 들을 수 있을까? 그럼 정말 재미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프로, 어, 프로젝트를 계획했습니다. 세상에 필요하지만 아직 세상에 존재하지 않으면서 계속 존재할 의미가 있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은 정말 보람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코드를 짜는 것만큼이나 고민했던 거는 지유아이였습니다.
기능이 강력해도 사용하기 어렵다면 사람들은 본인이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문제에 쉽게 반응할 수 있는 고전적인 방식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처음 실행하는 사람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지유아이를 구상하는 데 많은 시간을 들였습니다. 레이아웃이나 경고 메시지, 레이블의 문구나 입력 방식 등 같은 결과에 도달하더라도 길이 다른 여러 가지 과정 중에서 가장 직관적이고 정확하면서 실수가 없을 지유아이를 만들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했습니다. 이번에 코딩을 하면서 마주쳤던 문제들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기능을 구현하기 위한 알고리즘이 복잡한 것이었습니다. 이 문제들은 시간을 갖고 매달리면 시행착오를 거쳐서 풀리는 문제들이었어요. 만약 제가 수학을 좀 더 깊게 공부했다면 더 쉽고 간단하게 알고리즘을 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를 진짜 괴롭히고 코딩 과정에서 많은 시간을 차지했던 건 두 번째 문제였어요. 코드를 짜고 디버깅을 해보면 대체 이게 왜 안 되지? 라는 생각이 드는 에러들이 매번 나옵니다. 에러는 나오는데 뭐가 문제고 뭘 해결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구글링을 하고 싶어도 검색어를 뭐라고 쳐야 할지 몰라서 이거 찾아보고 저거 찾아보면서 정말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크립트 상에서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데 마지막에 배포를 위해서 exe 파일로 패키징을 하고 실행을 하면 오류가 나는 게 이런 문제에 속했어요. 패키징이나 코드 뒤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제가 모르니까 대체 뭐가 문제인지 감도 잡히지 않는 겁니다. 혹시 이게 문제인가? 저게 문제인가? 하면서 계속 구글로 검색하고 검색 결과들을 두세 번씩 다 읽어보면서 실마리를 겨우겨우 찾아서 해결했어요. 이런 경우를 위해서 체계적으로 짜여진 커리큘럼을 통해 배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반대로 어? 이게 왜 되지? 라는 생각이 들게끔 안 될 것 같은데 제대로 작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유는 몰라도 어쨌든 작동하니까 기분은 좋아요. 그래도 가장 기분이 좋을 때는 제가 고민하고 계획해서 짠 코드가 제대로 작동할 때겠죠. 코드를 실행하면 완전히 실행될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그 잠깐 동안의 긴장 끝에 프로그램이 제대로 작동할 때의 짜릿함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제작한 버전은 주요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 프로그램을 다른 교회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프로젝트로는 물품 관리 프로그램을 구상 중인데요. 이거는 웬만하면 엑셀이 정말 빠르고 편하더라고요. 오디오나 영상 처리 그리고 웹페이지에도 도전하고 싶은데 음, 지금으로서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아직은 감도 안 잡히고 있습니다. 이번 저의 첫 코딩 썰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